반갑습니다. 김형일 전문가입니다. 참 여러분들 요새 시장 보기 싫으시죠? 어, 최근에 제가 방송하면서 채팅창이나 이제 여러분들의 반응을 조금 보면 아, 정말 시장 보기도 싫다. 최근에 종목들 보는 맛이 안 난다. 하늘은 맑은데 왜 이렇게 시장은 우중충할까? 이러한 얘기들이 정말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힘이 나야지 저도 힘이 나는데 정말 또 여러분들이 많이 지쳐 계시니까 저도 장을 보는데 흥도 안 나고 계속해서 조금 재미없었던 그러한 이제 한 달이 시월 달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오늘의 시장이 결국에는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물론 오후 들어와서 그래도 상당수 낙폭을 조금은 회복해 시켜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까지 코스닥 같은 경우에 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만족스럽게 그래도 시장에 어느 정도 반등의 맛을 느끼려면 아직까지는 사실 조금 더 확실한 이 빨간 맛을 좀 봐야겠죠. 그런데 아직까지 시장은 굉장히 좀 시원스러운 맛을 보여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약한 모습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이 지치는 마음이 커져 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의 상황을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시월 달이 벌써 삼 주 정도가 지나갔어요. 시월 달이 벌써 삼 주 정도가 지나갔고 이제 십일월 달로 곧 넘어가게 될 텐데 십일월 달로 곧 넘어가게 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또 종목들을 완전히 놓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저번 주에 시장 박스권을 조금 이제 예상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악재들이 추가적으로 또 심화가 되면서 시장이 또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했는데 결국에는 분명하게 지금 현재 시장은 과도하게 하락한 구간인 건 맞거든요. 과도하게 하락한 구간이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종목들에 대해서 단순히 손 놓고 아 정말 더 이상 보기 싫다라고 할 게 아니라 수익 볼 수 있는 쪽에서는 수익을 챙겨놓고 지금 현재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차분하게 또 대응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지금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이제 어떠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느냐, 앞으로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종목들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 이게 결국 중요한 거잖아요. 어찌됐든 시월 달은 우리가 그래도 반등해주지 않을까라고 기대했었던 장이 있었는데 그러한 그림이 전혀 나오지 않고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장 속에서 이제 남은 시월 달 한 주 정도 남았죠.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가 있는 십일월 달까지 과연 또 우리가 어떻게 현명하게 대응을 해야 앞으로 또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로 오늘의 주제는 심화되는 악재 하락장 대응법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자꾸 악재만 나오고 있죠. 좋은 이야기를 찾아보려고 해도 좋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고 악재가 나오면 그 악재에 대해서 더욱더 안 좋은 이야기들이 더 나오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의 악재가 나오면 여기서 그냥 반영이 되고 끝나면 되는데 일주일 지나버리면은 이 악재가 더 심화돼 버리고 여기서 또 끝나면 되는데 일주일 지나면 더 심화돼 버리고 이러한 상황이 지금 시월 달 내내 반복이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아, 같은 주제인데 같은 악재인데 너무 같은 악재에 대해서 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많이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심화되는 악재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거고, 결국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건 지금 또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들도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구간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하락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또 대응을 해 나가야 될지, 그 다음에 현금 보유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어떤 종목을 또 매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슈들을 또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봐야겠죠. 지금 현재 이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 악재들이 과연 이제 얼마나 또 길게 갈 것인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역시나 지금 현재 시장에 가장 큰 악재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게 이제 이팔 전쟁이죠. 이팔 전쟁인데 최근에 무언가 약간 분위기 자체가 그래도 슬슬 잦아드는 움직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갑자기 이 가자 지구에 있는 병원이 폭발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이 공습을 했고 그러면서 가자 병원의 민간인 피해자가 오백 명이 나왔다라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하마스를 포함해서 이슬람권 국가들이 일제히 분노하는 무언가 또 다시 분위기가 급반전되어 버리는 이러한 사태가 일어났었죠. 이전까지는 어, 이스라엘은 그냥 하마스만 섬멸할 거다. 미국도 그것을 원하고 이란은 아, 더 이상 우리 뭐 우리가 이제 개입한 적도 없고 개입할 생각도 없다. 이러한 스탠스였거든요. 그런데 가자병원 폭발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스라엘이 가자병원을 폭발시켰다, 공습, 공습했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러면서 가자병원의 이슈로 인해서 결국에는 또 이제 중동 국가들의 스탠스가 약간은 또 공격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중동 국가들이 다 분노를 했다라고 하면서 이란까지도 어, 지금 현재 가자 지구에 대해서 우리는 대응해야 된다라고 이제 개입하는 듯한 이러한 이제 발언들을 했거든요. 결국에는 이 가자병원 폭발이 무언가 다시 한번 이 도화선을 좀 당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 지금 현재 가자병원에 대해서는 또 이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죠. 가자병원을 폭발시킨 이 공습의 주인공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마스다라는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마스의 무기들이 그렇게 뭐 좋지 않다라고 하죠. 그러면서 오발 사건이 났다 이러한 이야기들도 있고, 미국에서도 이스라엘이 한 것 같지는 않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은 이스라엘이 한 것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지금 현재 중동 전쟁이 확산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유가가 올라가고 인플레를 또 끌어올릴 수가 있는 어느 정도 요소가 되기 때문에 미국은 지금 현재 확전을 원하지 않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자병원 폭발건에 대해서는 결국 미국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이스라엘도 본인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히려 하마스의 소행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어찌됐든 이 가자병원 폭발이 일어나게 되면서 무언가 이 가자병원 폭발이 다시 한번 꺼져 들어가도 도화선을 다시 좀 점화시키는 이러한 역할을 조금 한 것 같고, 그러면서 또 전쟁이라는 분위기가 약간 잦아드는 듯 하다가 다시 활활 타오르게 되면서 뭐 유가 관련주들이나 방산 관련주들이 차익 실현 나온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또 상승이 나와버리는 그러한 그림이 나와버렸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악재가 계속해서 심화되는 듯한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원래는 중동 전쟁을 더 확전시키지 않기 위해서 무언가 이제 이 너네 이제 좀 그만해. 지금 유가도 계속 올라가고 저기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도 전쟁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전쟁을 하게 되면 너무 국제 전세가 좀 혼란스러워지잖아. 이스라엘은 그냥 하마스만 섬멸하고 끝내. 그리고 중동 여기서 더 끼어들지 말자. 약간 이러한 스탠스로 중동을 한번 이제 순방을 하려고 했었고 사자회담도 예정이 되어 있었죠. 뭐 요르단 국왕과 그다음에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장, 그다음에 이제 이집트 대통령 이렇게 이제 만날 예정이었는데 가자병원 폭발건으로 인해서 이게 다 취소가 돼버렸죠. 이스라엘의 이제 지도자만 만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분위기가 가자병원 폭발이 일어나게 되면서 타이밍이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시점에 또 확 안 좋아졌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또 미국 국채금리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죠. 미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구 퍼센트를 돌파를 했고 요거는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 처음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시장의 투심 자체가 굉장히 좀 많이 꺾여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악재가 계속해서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에 지금 현재 유가도 이제 구십 달러를 돌파를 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유가가 최근에 어, 지금 경기 침체 혹은 경제 성장률이 계속 적어지고 있는 구간에 수요가 줄어든다라고 해가지고 유가가 어느 정도 또 어느 하락이 나왔었는데 지금 또 중동 전쟁 터지게 되면서 유가가 배럴당 구십 달러를 돌파를 했다라는 이야기. 그러니까 잦아들던 악재가 더 심화되면서 더욱더 악화되고 있죠. 그러면서 그나마 최근에 금리에 대해서 이제 연준 인사들이 그래도 아, 중동 전쟁 터졌으니까 그러면은 금리 인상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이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파월 의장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제가 최근에 그리고 이제 예전부터 꾸준하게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 연준은 이 퍼센트를 항상 목표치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면서 이번에도 그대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인플레는 여전히 높은데 우리의 목표는 인플레 이 퍼센트대 변함없어. 인플레 이 퍼센트대를 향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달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지표 긍정적인데 아직 멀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을 낮추려면 지금 미국의 경제는 그래도 양호한 상황이잖아요. 물론 내년까지 이러한 성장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는 부분은 장담을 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은 괜찮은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은 괜찮은 상황이다 보니까 파월 의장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미국 경제는 튼튼해. 뭐 다른 나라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미국 경제는 튼튼하니까. 그러면서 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사실 이 화폐 통화량은 계속해서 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화폐 통화량은 계속해서 좀 증가를 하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렇게 경제는 꾸준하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금리가 사실 여기에서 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파월 의장이 지금 굳이 이러한 상황에 이러한 발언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고 생각이 되지만 어찌됐든 파월 의장이 이번에 또 발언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다. 우리가 갈 길은 아직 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금리 인상보다는 포커스를 그래도 이제 고금리 유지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것 같기는 해요. 고금리를 유지하겠다라는 쪽에 포커스를 맞췄고 어, 인상보다는 동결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춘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발언 자체가 우리는 갈 길 아직 멀어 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 사실 최근에 금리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 퍼센트의 금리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많이 부담이 되는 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이것도 지금 기업들이나 가계에게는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 최근에 이제 뭐 이 집을 산 사람들이 이자 때문에 정말 죽을 맛이다 이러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굉장히 이 금리가 부담이 많이 되는 상황이기는 한데 어찌됐든 뭐 파월 의장이 이러한 상황에서 또 이제 가만히 있지 않고 또 한마디를 거들어 버려가지고 그래서 오늘 시장에 굉장히 또 이제 크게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 이게 이 아이러니한 사실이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이 전쟁이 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전쟁이 났는데 시월 달에 낙폭이 증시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시월 달에 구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거의 전쟁 당사자 국가들보다도 거의 비슷하게 떨어져 버린 거죠. 이스라엘이 십 퍼센트 떨어졌고 우리나라가 시월 달에 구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전쟁하고 있는 나라와 비슷하게 떨어질 정도였나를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악재들이 뭔가 이제 심화가 되고 있는 건 분명하게 맞습니다. 뭐 이제 금리 우려감에 대해서도 연준 인사들이 좀 비둘기적인 발언을 해주다가 파론이 또 다시 한번 나와가지고 또 이제 이 약간의 센 발언을 해줬고, 그 다음에 국채금리 미국 쪽에서 계속 올라가.